안녕하십니까. 6월 16일 수요일 새벽 기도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24장 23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24장 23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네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에도 우리가 그 표제를 보게 되면은 이전에도 이런 표현들이 있었죠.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즉 이것은 우리가 이제 잠언은 기본적으로 솔로몬의 작품으로 우리가 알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잠언의 모든 말들을 솔로몬이 직접 했다라고 그렇게 보기는 어렵고요. 잠언의 여러 그런 말씀들을 보게 되면은 사실 많은 지혜로운 이들, 지혜롭다고 하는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이나 아니면은 뭐 각계각층의 그런 지도자들 혹은 원로들, 장로들이 했던 그런 여러 가지 어록들을 모은 것이 바로 이 잠언의 말씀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하나의 통일된 주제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다소 좀 중구난방으로 보여지는 그러한 병렬 형태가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몇 개 구절로 따로 묶어서 우리가 이 잠언의 의미를 파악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도 오늘 본문도 그와 유사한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들의 잠언, 누구인지는 밝혀지지 않지만 그러나 많은 이들이 이스라엘 사회에서 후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또 교훈하기 위해서 가르치기 위해서 주었던 그런 가르침들을 이 편집자가 나중에 편집을 해서 잠언이라고 하는 완성된 형태로 세상에 내놓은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좀 깊이 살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23절 하반절에 보면은 재판할 때에 낯을 보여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그리고 악인에게 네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라고 이 세 개의 구절이 이제 하나의 문맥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 얼굴을 봐서 누구는 봐주고 누구는 상응하는 그 죄보다 더 큰 그런 처벌을 내린다든가 하는 그러한 재판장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요. 그 사람이 누구인가 라고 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무엇을 하였는가. 적어도 재판을 하는 이는 그러한 정직하고 그리고 공정한 잣대에 의해서 판결을 내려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24절, 악인에게 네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고 국민의 미움을 받을 것이다. 반대로 그를 견책하는 자, 악인에게 합당한 그 죄에 합당한 처벌을 내리는 자는 기쁨과 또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사실 이것은 동서고금의 여러 사회, 여러 문화권에 다 적용되는 그러한 가르침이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오늘날에도 우리가 볼 때에 어떠한 판결은 누군가에게 유리하게 또 누군가에게는 불리하게 그렇게 적용되는 경우가 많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물론 재판하는 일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그 송사를 해결하는 그러한 과정입니다만, 그러나 그 재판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켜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결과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보시면은 26절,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적당하다라고 하는 것이 좀 부정적인 그런 표현이지만 일반적으로는 여기에서는 합리적인 말, 이치에 맞는 말을 뜻하는 것입니다. 즉 이치에 맞는 말로 대답하는 것은 입맞춤과도 같다. 그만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가장 친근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입맞춤과 같을 정도로 합당한 말, 이치에 맞는 말이 그 정도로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다소 좀 알쏭달쏭한 이 말씀을 세 개로 나누어서 볼 수 있는데요. 밖, 그리고 밭, 그리고 집이라고 하는 세 개의 공간, 그 공간의 흐름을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집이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은 우리의 사생활에 가장 밀접한 공간이지요. 그 바로 집 밖에 있는 것이 밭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그 밭보다 더 너머에 있는 것, 즉 여기선 밖이라고 표현했지만 마을 혹은 길로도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인데요. 그 일을 먼저 해결해라. 그리고 나서 밭의 일을 해결하고 맨 마지막에 집을 세워라. 이것은 좀 두 가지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을 먼저 공사의 영역으로 우리가 본다고 한다면은 먼저 공적인 일부터 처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차례차례 사적인 일을 처리하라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사실 밭에서 밖의 일과 밭에서 하는 그런 일은 우리에게 소득을 주는 그런 일입니다. 반면에 집을 세우는 일은 굉장히 많은 비용을 소요하는, 소비하는 그러한 행위지요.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자는 먼저 자신의 소득, 자신이 얼마를 투자할 수 있고 벌 수 있는지를 살펴본 후에 그러고 나서 내 집을 세우는 그 대공사를 한다라고 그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28절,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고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까닭 없이 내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된다. 소위 말하는 위증을 버린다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즉 위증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거짓 증거를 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내 입술로 속이지 말라라고 하는 그러한 십계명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되새겨보게 합니다. 29절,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좀 복잡한 표현이지만 쉬운 말로 다른 사람에게 그대로 보복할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고대 사회에서는 기본적인 사법의 그 기준은 무엇이었냐면은 동해보복법이었습니다. 네가 나를 한 대 쳤으면은 나도 너를 한 대 친다. 네가 나의 뼈를 부러뜨렸으면은 나도 너의 뼈를 부러뜨린다. 네가 나의 한쪽 눈을 실명시켰으면은 나도 너의 한쪽 눈을 빼앗는다. 라고 하는 그러한 동해보복이 기본적인 원칙이었단 말이죠. 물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도 동해보복에 대한 그러한 표현이 보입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동해보복의 그 원칙은 있지만 하나님의 율법은 훨씬 더 자세하게 그리고 훨씬 더 합리적으로 특별히 약자를 더 배려하는 그 방향으로 그 법의 진화를 보여줍니다. 즉 이 잠언의 말씀 역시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칩니다. 기본적인 법의 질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법의 질서에 따르면은 나는 합당한 그러한 보복과 그리고 합당한 이득을 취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원하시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원하시는 것은 그 법보다 더 상위에 있는 하나님의 법, 용서의 법, 사랑의 법을 너희가 더 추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30절 이하에는 게으름에 관련된 그런 경고의 말씀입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이 잠언을 말한 자의 그 개인적인 경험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게 게으른 자의 밭을, 그 포도원을 지나며 봤는데 보니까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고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었다. 즉 관리가 안 되었다는 것이죠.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어떠한 가르침이냐 하면은 33절 아주 유명한 말씀이지요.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제 학창 시절과 또 이제 대학생 시절에 우리가 이 본문만 큐티하면은 그러면 막 엄청 가슴이 찔리고 아침에 5분만 더 자려고 했던 그러한 못났던 나의 지난날의 모습을 반성하고 회개하게 되는 그러한 아주 대단히 위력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시는 성도님들께도 굉장히 직접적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만큼 표현이 직접적입니다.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얼마나 여러분 일상적인 표현입니까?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이 포도원의 주인도, 이 밭의 주인도 처음부터 내 포도원을 방치시켜야겠다, 내 포도원을 아주 그냥 망가뜨려야겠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진 않았을 것입니다. 사실 대부분의 게으름으로 인하여서 패망한 그러한 많은 인생들이 패망하고 싶어서 그랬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그마한 하나의 그런 영역에서부터 우리가 성실함을 지켜나갈 때 그것이 당장 눈에 보이진 않더라도 차근차근 쌓여서 하나의 든든한 집을 세워나갈 것이라는 그러한 반증의 그런 가르침이 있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애쓰고 오늘 하루 기도하고 지금 기도하고 지금 말씀을 읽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려고 할 때 그러한 작은 노력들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우리에게 마치 가랑비에 옷 젖듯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좋은 습관, 좋은 성품을 만들어 나간다는 그러한 가르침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말씀에 비추어서 재판하는 이들을 위해 특별히 기도합시다. 정의롭고 공정한 재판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기준을 세워서 정직하고 진실되게 그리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들이 되도록 우리가 하루하루 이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주님, 굽어진 재판을 행하는 이들을 주님께서 견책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 사법의 공정함과 정의로움이 뿌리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맡은 이들과 또 이를 감독하는 이들에게 주님께서 지혜와 공정함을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일상 속에서의 영적인 훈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의 말씀, 그 묵상과 그 기도가 결코 헛된 일이 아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그렇게 한 땀 한 땀 우리의 믿음을 수놓을 수 있는, 하나님의 색으로 수놓을 수 있는 그런 복된 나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